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김두일 작가입니다. 오늘부터 새로운 프로그램을 하나 시작하려고 합니다. 이름하여
김작가의 음모론입니다.
어떤 기사나 뉴스, 현상과 사실을 가지고 나름의 상황을 약간의 음모론을 섞어서 분석을 한다고 해서 김작가의 음모론이라고 프로그램 이름을 지었습니다. 자, 시작하겠습니다. 지난 이월 십육일 카이스트 졸업식에 윤석열 대통령이 방문해서 축사를 하던 중 소위 입틀막 사태가 발생했습니다. 예, 입을 틀어막힌 채 졸업생이 끌려나가는 사건이었죠. 해당 카이스트 졸업생은 윤석열 정권이 알앤디 예산을 삭감한 것에 대한 항의 표시를 하려던 중에 경호원들에게 강제로 끌려나간 것으로 알려졌습니다.
안녕하십니까. 녹색정의당 대전시당 대변인 신민기입니다. 저는 지난주 금요일 카이스트 학위 수여식에서 정부의 부자감세와 알앤디 예산 삭감에 피켓을 들고 항의했다는 이유로 윤석열 대통령의 경호원들에 의해서 입을 막히고 사지가 붙들려 연행되었고, 이제 지금 법을 어겼다는 이유로 경찰 조사를 앞두고 있습니다. 하지만 그날 피켓은 저만을 위해서 들었던 게 아닙니다. 이익 집단만을 위해서 들었던 것도 아닙니다. 정부의 부자감세와 예산 삭감으로 피해를 본 모든 분들을 위한 것이었습니다.
군사정권을 방불케 하는 폭압에 민주주의가 후퇴하고 있다고 많은 시민들은 분개했지만 제가 좀 더 관심을 가지고 있는 부분은 바로 이 사건의 원인이 된 알앤디 예산 삭감입니다.
효과 분석 없이 추진된 예산, 돈을 썼는데 아무런 효과도 나타나지 않은, 왜 썼는지 모르는 그런 예산, 이런 것들은 완전히 제로 베이스에서 재점검해야 됩니다. 치열한 글로벌 경쟁에 대응하기 위한 첨단 과학기술 알앤디 등에는 더 과감하고 효과적인 지원을 해야 됩니다.
정부는 알앤디 예산을 이십오조 구천억 원으로 줄여 올해보다 오조 이천억 원, 십육 퍼센트 이상 대폭 삭감했습니다.
모든 재정 사업을 원점에서 재검토하여 정치 보조금 예산, 이권 카르텔 예산을 과감하게 삭감하였고 총 이십삼조 원의 지출 구조 조정을 단행했습니다.
나눠먹기식 카르텔을 깨고 구조조정을 한다는 것이지만 근본적 이유는 나라에 돈이 없기 때문에 삭감을 했겠죠. 또한 나라에 돈이 없는 이유는 윤석열 정부의 부자 감세로 인한 세수가 크게 펑크가 났기 때문입니다.
나라에 돈이 없는 게 아니라 도둑놈들이 많기 때문에.
팬데믹 이후 미국 연준의 적극적인 기준금리 인상으로 인해 전 세계 금융과 경제가 큰 고통을 겪고 있습니다. 당연히 우리나라도 그 고통에서 벗어날 수 없겠죠. 그 와중에 부자 감세를 한다는 것은 누구도 이해하기 힘든, 한마디로 미친 경제 정책이었습니다. 정부가 삭감한 알앤디 예산에는 사 대 과학기술원과 유관기관의 주요 사업이 해당되고 특히 카이스트는 예산 삭감에 직격탄을 맞았습니다. 지난 이월 이십이일 대학원생 노조에 따르면 예산 집계가 완료된 이천이십이 년 대비 올해의 알앤디 예산 삭감액은 서울대 삼백십오억 원, 카이스트 삼백사십구억 원, 포항공대 오십칠억 원, 연세대 구십억, 고려대 백오억 원, 성균관대 백오십구억 원, 한양대 백오십일억 원 등 크게 삭감이 되었는데, 이는 정부가 이천이십사 년 알앤디 예산을 전년 대비 사조 육천억 원 삭감한 것에 대한 결과입니다. 예산 삭감은 신규 과제의 축소뿐만 아니라 기존에 진행했던 프로젝트 연구비 삭감으로 이어졌는데, 이는 연구원들을 생활고로 내모는 결과로 이어집니다. 모 유명 공대 로봇공학 석사 과정을 기준으로 보면 작년 말까지 월 이백이십만 원 정도의 인건비를 받던 것이 올해부터 백이십만 원을 받고, 에이아이 분야 박사 과정을 기준으로 보면 삼백만 원 정도 받던 것이 지금 백오십만 원 정도 수준으로 삭감되었다고 합니다. 알앤디 예산은 해당 연구원들의 인건비가 큰 비중을 차지하고 있기 때문에 예산이 삭감되면 가장 먼저 연구원들의 인건비에 큰 타격을 받을 수밖에 없는 구조인 것이죠. 미국은 에이아이 열풍으로 챗지피티의 마이크로소프트가 애플을 넘어서서 전 세계 시총 일 위의 기업으로 등극했습니다. 역시 에이아이 수혜주로 평가받고 있는 엔비디아는 엄청난 주가 상승을 통해 최근에 구글과 아마존을 누르고 시총 삼 위까지 올라갔습니다. 그런데 한국에서는 에이아이 전공 박사의 인건비가 편의점 알바를 하면서 받는 최저임금보다 낮은 소득이라는 것이 현실인 셈이죠. 연구원들의 숫자를 줄이던가 혹은 인건비를 줄이는 것이 당장 올해 부딪힌 현장의 상황이 되어버린 것입니다. 원래부터 낮은 인건비라는 것이 대한민국 이공계의 현실이었는데, 그나마 그것을 반토막을 내서 대한민국 이공계의 미래를 어둠의 터널로 만들었다는 것이 윤석열 정부가 저지른 결정적 과오입니다.
치열한 글로벌 경쟁에 대응하기 위한 첨단 과학기술 알앤디 등에는 더 과감하고 효과적인 지원을 해야 됩니다.
알앤디라는 것이 왜 중요할까요?
기업에 있어서는 매출 상품을 만들어내기 때문이고 국가에 있어서는 부국강병을 만들기 위한 초석이 되기 때문입니다. 어떤 국가가 강대국인지를 정량적으로 측정하는 기준은 두 가지인데 바로 경쟁력과 국방력입니다. 미래 과학기술에 대한 알앤디 투자는 경제력과 국방력 이 두 가지를 일으키는데 결정적 역할을 하죠. 국가가 부국강병으로 가기 위한 핵심적인 투자이기 때문에 알앤디는 매우 중요한 것이고 부존 자원이 거의 없는 대한민국이 세계 십 위 안에 경제력과 군사력을 가지게 된 이유는 바로 경제개발 인력들을 중점적으로 양성하는 알앤디 투자를 아끼지 않았기 때문에 가능한 일이었습니다. 팔십 년대, 구십 년대까지만 해도 우수한 인재들은 이공계 쪽으로 많이 몰렸죠. 가령 학력고사 커트라인을 기준으로 봐도 서울대, 이공계, 가령 물리학과 같은 곳이 압도적이었는데 그 이유는 적어도 이공계를 졸업하면 충분한 일자리 혹은 장래 확실한 진로가 보장된다는 믿음이 있었기 때문입니다. 하지만 이천 년대 이후 성적이 높은 수험생들은 의대에 압도적으로 몰리기 시작했습니다. 작금의 현실은 과거와 같은 스카이 서성한 중경외시와 같은 대학의 서열을 정하는 것이 아니라 의치한약수, 즉 의대, 치대, 한의대, 약대, 수의대와 같은 확실한 직업이 보장되는 곳으로 수험생들이 몰리기 시작했습니다. 이는 기존의 대학 서열이 아닌 학과 중심의 서열로 입시 시장이 변화가 된 것입니다. 특히 의대에 대한 수요는 거의 절대적이라 입시 컨설턴트들의 말에 따르면 전국 수능 삼천 등까지는 우선 의대에 진학을 하고 이후 서울대 등에 진학을 한다는 이야기가 나올 정도입니다. 의대 정원이 약 삼천 명 정도이기 때문에 나온 이야기죠. 자, 그런 가운데 윤석열 정부에서 뜬금없이 의대 정원을 이천 명 늘리겠다고 발표를 했습니다. 약 육십 퍼센트 정도 늘어나는 것인데 보건복지부 발표에 따르면 이천삼십오 년부터 의사가 약 일만 오천 명 정도 부족해서 이천이십오 년부터 매년 이천 명씩 정원을 늘려야 한다는 주장이지만 관련한 근거에 대해서는 공개하지 않겠다라고 발표했습니다. 즉 복지부 주장의 사실 유무는 근거가 없으니 판단은 불가능하고 의료계는 이번에도 본격적인 실력 행사에 돌입합니다. 이천이십사 년 이월 이십일일 약 백 개 수련병원에서 전공의 팔천팔백 명이 사표를 썼고 이 가운데 칠천팔백여 명이 근무지를 이탈한 것으로 보도가 되었습니다. 사표를 쓰고 근무지를 이탈한 이유는 정부에서 업무 복귀 명령을 내리고 의사면허 취소 등의 조치를 취한다는 것에 대한 대비책으로 보여집니다.
한편 민주당의 이재명 대표는 이 문제에 대해 정원을 한 번에 이천 명 늘리는 것은 정치쇼가 아닌가. 의대 정원은 한 번에 삼천 명을 늘리기보다 순차적으로 늘리는 것이 맞다. 국민보건에 위협이 되면 의사들의 파업은 중지되는 것이 맞다라는 등의 의견을 밝혔습니다. 그런데 의사 정원 이천 명을 늘린다는 것은 새로운 문제점이 있습니다. 바로 이공계로 갈 인재들이 더더욱 의대를 목표로 진로를 바꿀 가능성이 매우 높아진다는 것입니다. 실제 정부의 발표 이후 유수의 명문 이공계 전공자들 중에서 자퇴를 하고 새로 수능을 준비하겠다는 학생들이 늘어나고 있습니다. 이는 재수생, 삼수생이 급증하겠죠. 심지어 공무원들이나 대기업에 어렵게 취업을 한 직장인들 중에서도 다시 수능 준비를 해서 의대 입시를 준비하겠다는 이도 적지 않습니다. 이는 각 가계의 부담이 될 뿐만 아니라 국가적으로 볼 때에도 노동 생산성이 떨어지고 사회적 비용이 급증하는 것이라 문제가 되지만, 더욱 심각한 것은 중장기적으로 볼 때 대한민국 과학기술의 미래가 더더욱 더 암울해진다는 측면입니다. 부존자원 없이 오로지 사람에 의해 부가가치를 생산해야 되는 대한민국의 경제 현실과 신기술, 국방과학에 대한 연구 등이 늦춰질 경우 안보에도 영향을 미칠 수밖에 없는 것입니다. 윤석열 대통령 취임 이후 대한민국의 외교 기조는 완벽하게 바뀌었습니다. 기존의 미국과 중국 사이에서 실리를 택했고, 이를 통해 중국과의 교역을 통해 막대한 무역수지 흑자를 기록했는데, 윤석열 대통령이 탈중국을 선언한 이후 대한민국의 무역수지 적자가 급증하기 시작했습니다. 일본과의 무역 분쟁을 통해 힘든 시기를 견뎌내고 반도체 소부장 등을 직접 생산하는 단계에 이르렀지만, 윤석열 정부에서는 이를 모두 중지시키고 일본과의 협력을 강화하라고 강조합니다. 안보에 있어서 한미일 공조가 특히 강조되기 있기 때문입니다. 그래서인지 후쿠시마 오염수 방류를 우리 정부에서는 허락했고, 그래서 온 국민이 수산물 섭취에 대한 부담을 안게 되었으며, 독도 영토 문제에 있어서도 제 목소리를 내지 못하는 상황이 되어버렸습니다. 러시아 우크라이나 전쟁에 노골적으로 우크라이나 편을 들면서 심지어 살상무기까지 공급한다는 것이 알려지면서 러시아와의 관계가 수교 이후 최악의 상태가 되었습니다. 이조 원을 넘게 투자한 러시아 현대자동차 공장을 십만 원이라고 하는 고철값도 안 되는 금액을 받고 철수하는 상황까지 되어버렸습니다. 러시아에서 철수한 현대자동차의 점유율은 고스란히 중국 자동차 회사가 차지했죠.
윤석열 대통령은 반도체 동맹, 일명 치포 동맹을 선언했는데 이는 미국, 일본, 대만과 함께 중국을 견제하는 반도체 생산 시스템, chain value system을 만들겠다는 것입니다. 그런데 이 과정에서 우리가 얻을 이익이 무엇인지 당초에 알 수가 없습니다. 반도체 산업의 미래라고 할 수 있는 파운드리 공장 등을 한국이 아닌 미국에 투자해서 지어야 하는데 반면 인텔과 티에스엠씨는 일본에 투자를 결정합니다. 오직 우리나라만이 손해를 보는 구조가 되었고 일본이 가장 큰 수혜를 보는 구조가 바로 치포 동맹의 실체입니다. 윤석열 대통령은 취임 초기부터 국익에 반하는 심상치 않은 외교의 기조를 보여주는 가운데 이천이십사 년부터는 알앤디 예산을 대폭 삭감하더니 뜬금없는 의대 정원 증원을 통해 과학기술의 토대이자 미래라고 할 수 있는 인재 양성조차 전혀 다른 구조로 바뀔 수 있다라는 걱정을 하다 보니 저 김두일은 상상하기 끔찍한 음모론을 떠올리지 않을 수가 없습니다. 윤석열 대통령은
대한민국을 일본의 속국으로 만들고 싶은 것이 아닌지.
지금까지 김 작가의 음모론 제일 화였습니다.